안녕하세요. 수입시연구소 소장 이희명입니다. 오늘은 2022년 입시의 특징 중에 교과전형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번 설명한 내용을 되짚어 보겠습니다. 2022년도는 교과전형이 증가했는데요. 특히 상위권 대학에서 많이 증가했습니다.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교과전형은 일반고 학생이 유리합니다. 수시 6개를 모두 합격할 필요는 없으므로 합격의 변수가 적은 교과전형으로 안정권을 잡고 나머지 대학을 학생부 종합으로 상향하는 전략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에는 1, 2에 해당하는 연세대부터 서울시립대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3, 4에 해당하는 홍익대부터 세종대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대학들은 대부분 원래 있었던 교과 전형이 학교장 추천을 받아야 하는 교과 전형으로 변경된 곳이 많습니다. 홍익대입니다. 383명을 선발했던 교과 우수자 전형이 추천 인원의 제한이 있는 교과 추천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지원할 수 있는 학생이 제한된 만큼 선발 인원도 237명으로 감소하였습니다. 내신이 좋더라도 수능 최저를 만족하지 못하면 불합격하게 됩니다. 2020년 경쟁률이 약 8 정도였는데요. 합격선은 인문은 1등급 중반에서 2등급 초반이고요. 자연은 1등급 후반에서 2등급 초중반 정도였습니다. 숙명여대입니다. 선발 인원은 큰 차이는 없는데 추천 인원의 제한이 고3 여학생의 10% 이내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추천 인원의 제한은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학교에서 이 정도 인원만큼 전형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목할 것은 21년도에는 인문은 국영수 4, 자연은 국영수 과 교과가 반영되었다면 22년도에는 인문, 자연 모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 교과가 모두 반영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수능 최저가 두 개 영역 합의 4에서 5로 완화되었습니다. 수능 최저가 완화가 되면 내신 커트라인이 상승합니다. 이 전형의 20년도 내신 평균은 인문, 자연 모두 1등급 후반인데요. 2022년도는 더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건국대입니다. KU 학교장 추천의 종합전형이 교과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21년도에는 서류 70, 교과 30이었던 것이 교과 100으로 변경되어 합격의 변수가 작아졌습니다. 실제로 제가 가르쳤던 학생 중에 내신이 1.1이었던 학생과 1.08이었던 학생이 모두 수의회를 이 전형으로 썼다가 떨어졌습니다. 두 학생 모두 건대 수의대는 떨어졌지만 서울대 수의대는 합격을 했습니다. 그만큼 종합전형을 내신으로만 판단해서는 안 되고 합불의 변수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22년도에는 수능 최저가 생겼습니다. 수능 최저를 위해서라도 안정적인 1등급이 나올 만한 과목을 미리 공부해야 합니다. 인하대입니다. 21년도에 교과 전형이 지역인재 추천 교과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추천 인원도 고교별 7명으로 정해져 있고요. 선발 인원이 385명으로 전년도 대비 238명이 감소하였습니다. 수능 최저도 비교적 완화되었는데요. 선발 인원도 감소하고 수능 최저도 완화되면 경쟁률과 커트라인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2020년 교과 전형의 경우 인문, 자연 모두 2등급 초중반 정도가 평균이었습니다. 동국대입니다. 학교장 추천의 종합 전형이 교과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선발 인원은 비슷한데 고교별 지원할 수 있는 학생 수가 늘었기 때문에 경쟁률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수능 최저가 없어서 내신은 좋으나 모의고사 성적이 나오지 않는 학생들이 안정권 대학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주목할 것은 교과 60에 서류 40인데 교과 중에 성적이 좋은 상위 10과목이 반영이 됩니다. 비슷한 성적대 학생들이 경쟁하기 때문에 내신보다는 서류의 영향이 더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주대입니다. 21년과 22년에는 큰 변화가 수능 최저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수능 최저가 생기면 이를 만족하지 못하는 학생은 불합격이기 때문에 커트라인은 하락하게 됩니다. 21년도의 결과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그거보다 약간 낮은 점수를 예상하시면 됩니다.
단국대입니다. 21년도와 22년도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추천 인원이 8명 제한으로 변경된 것 이외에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20년도 결과는 인문은 2등급 초반, 자연은 2등급 중반 정도의 학생이 합격하였습니다. 국민대입니다. 추천을 받는 전형으로 변경되었으나 인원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선발 인원이 77명 감소한 386명이어서 커트라인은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20년도 결과는 인문, 자연 모두 2등급 초의 학생들이 합격하였습니다. 광운대입니다. 21년도 교과 전형이 지역균형 교과 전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선발 인원이 약 51명 증가하였고요. 20년도 결과는 인문, 자연 모두 1등급 후반, 2등급 초반 학생들이 합격하였습니다. 숭실대입니다. 21년도와 22년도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숭실대 교과 전형의 최저는 영어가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20년도 결과는 인문, 자연 모두 2등급 초 학생들이 합격을 합니다. 세종대입니다. 21년도의 교과 전형이 수능 최저가 있는 교과 전형과 수능 최저가 없는 교과 전형으로 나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수능 최저가 있는 전형이 내신의 커트라인이 낮습니다. 내신이 애매한 학생들은 수능 최저를 공부해서 이 전형을 지원하는 것을 검토해야 합니다. 세종대는 인문은 과학교과까지 반영이 되지만 자연은 계열 내신인 국영수사 교과만 반영이 됩니다. 이로써 3시간에 걸쳐 2022년 교과 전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교과 전형의 증가는 일반고나 비강남권 학생에게는 기회입니다. 기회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에 대한 준비는 당연히 내신 공부와 수능 최저인데요. 내신은 본인을 가르치는 선생님이 좁은 범위를 출제하기 때문에 해당 범위를 반복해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시도해야 합니다. 가끔 내신이 좋지 않은 학생들이 수시를 버리고 정시에 집중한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마치 교내 체육대회도 달리기를 못하면서 전국대회를 나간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현재 배우는 내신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제는 2022년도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줄어들었다곤 하는데 얼만큼 줄어든 것인지, 전형 방식이 무엇이 달라졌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